그럼 롬두르를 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구름이 돌아왔다.
아, 그렇네.
사과 상자 전부를 망치는 썩은 사과가 바로 나다.
근데 이거 뺄 게 없는데, 잠시만.
뭐 쿵카를 빼야지.
렙업을 하지. 오, 나 1등 이겼어. 와, 진짜 세다.
나는
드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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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로우 레인저.
내 미모를 마주해라.
엘프지, 이거. 엘프 시너지 없지. 연승 끊겼지. 근데 50원이네. 어떻게 이기지? 이 침묵 가면 누구 졌지? 침묵 가면, 아, 타운 궁 못 썼다. 와, 근데 드렌 진짜 세다. <gasps> 아니, <laughs> 역대급이다.
오늘 진짜 다른 게임
아이템 진짜 역대급이야.
내 미모를 마주해라.
아, 윈드레인저 파니까 뜨노. 아, 10렙이네. 곧. 아, 나도 맞춰야 되나? 쟤네 죽을 피가 아닌데. 아, 6나이트다. 6나이트에 드나? 아, 침묵 봐, 씨발. 우와, 침묵 걸려도 그냥 이기네.
1등인 것 같은데 60%.
1등인 것 같은데? 어.
난 인간의 탈을 쓴 늑대지.
쉐핀 107, 107? 107댐? 쉐핀 107댐? 쉐핀 107댐? 그래도 얘한테는 안 돼. 야,
타운 쿵파, 둘 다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래도 윈드레인저가 훨씬 센 거야.
그래도 이미. 그냥 쟤네 둘 다 몰빵 조합인데 니 윈드레인저 템이 너무 미쳤다. 셋 다 몰빵 조합.
아, 메두사. 얘네 궁 좀 썼으면 좋겠다, 근데.
다 일성이라 그런 거 아니? 내 상점에 메두사 떠있는데 가져가라.
<laughs> 얘네 진짜 궁만 쓰면 좋겠다, 타운이랑.
나 또 풍 받겠네. 타원 침묵. 풍카는 쓰겠다. 풍카 썼다.
그러면 윈드레인저가, 아, 드로우레인저가 다 마무리할 거야. 아니, 데미지 미쳤음. 뭐임, 이거.
우와.
아니, 말이 되나, 이거. <laughs>
우와, 잘 키운 원딜.
1 드나 안 부럽다. 10렙이네. 하... 악마 하나 쓸까? 타운이 궁을 못 쓰네. 약간 뒤로 배치해볼까? 이번엔 쿠파가 궁을 못 쓰네. 아까가 낫다.
둘 다 못. 근데 아무 의미가 없다. 나 이거 hex 안 걸려서 다행이다.
아, 왜 이렇게 세지?
근데 얘 hex 걸리면 지는 거 아니?
근데 9분의 1인데?
1인가? Disruptor 없다. 그렇네. Disruptor가 없네.
아, 욕심 부리면 안 되나? 잠시만. 남은 게 18. 그럼 2라운드만 더 보자. 이거 까만 용 아닌가? 이거 잡을 수 있나? 못 잡지?
야, 드렌이 그냥 피읍으로 잡겠구만.
잡았다.
드렌이랑 1대1 해도 이기고 싶다.
<gasps> 이거 뭔데?
이야, 게임 끝났네. 사기꾼. 사기꾼이다, 사기꾼. 저거 조합 없나?
있음. 근데 안 뜸. 아직 안 떴어.
데몬 엣지가 없네.
한 번 남았거든? 일단 한 턴만 잡자. 5원, 5원이니까 좀 크거든. 아, 참으면 안 되나?
이번 턴 안 죽을 것 같은데. 쟤네도 발전이 별로 없음.
아니, 그냥 피가 쿨이잖아, 치면. 공 뜬다, 타운.
이거 안 질 것 같은데. 쟤네도 발전이 없다니까. 바이퍼 점프하고 두 발 맞고 점프.
아니, 템 이거 실화임, 근데?
아니, 지금 꿈꾸고 있는 거야. 10렙 찍으면 끝났네. 10렙 찍고 낚시 10개 없네.
출항할 시간이. 난 인간의 탈을 쓴 늑대지.
돈 개 많네.
출항할 시간이.
와, 이거 끝났다.
제동님이 선상에 납쳤다.
와,
아, 시간?
까비.
응, 끝났어. 다음 굴 끝나.
안 터져도 이김. 그냥 이기.
<laughs> 템. <laughs> 아,
옆집 용 두 마리 돼도 네가 이길 듯.
삼성 찍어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름다웠을 적에는 내가 무엇을 놓치는지 결코 몰랐지.
자, 이제 애니그마랑 타이드 헌터 찾으러 다닙시다.
나무가 움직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엔진을 돌려라. 엔진을 돌려라.
와. 빨리, 빨리.
아!
까비.
다음 턴에 넣으면 되지? 다음 턴에 넣으면 되지. 애니그마 궁 썼어.
진짜 하나도 안 만들었다.
아! 못 먹었다.
콜랑이 좀 늦으신 듯. 오셨다. 대신 가투사 아성님께서 끝났다? 이건 질 수가 없다.
야, 나 10마리 남았어, 쟤. <laughs> 나 쟤 10마리 남았어.
와.
사냥꾼의 날이,
앞에 드루이드 두 마리 팔아라.
공격 준비 완료.
쓸모도 없는 놈.
쟤도 뭐 많이 만들었다? 카나 삼성? 드렌 두 방이야.
아무 의미 없죠.
사냥꾼의 날이구나. 상어라도 먹겠어.
씨발. 사기꾼아. 야, 이 사기꾼아. 쟤 울겠다.
짱깨는 좀 울어댄다. 론드 삼성각도 보이는데? 아, 애니그마 궁 못 쓴 건 좀 아쉽다. 아, 쟤 초반에 개사기 칠 때부터 녹화해놨어야 되는데. 이러면 내가 그냥 아이템으로 족빠른 거 같잖아.
구해. 나는 치여서 죽었는데.
역전하는 거부터 해놨어야 되는데. 야, 드나 사놓을까, 견제용으로?
전쟁을 위해 용이 내려왔다.
나쁘지 않지. 쟤 드나 두 개다.
응. 팔자 이거 욕심이다.
딱히 더 바뀔 거 없을 듯.
전쟁을 위해 용이 내려왔다.
뭔데 저거? <laughs>
그러니까 견제용. 잡겠지?
잡지 않을까?
출항했고 애니그마만 이제 붙으면 되는데.
템 떨어졌다. 로드 소드. 미스릴 해머. 로드 소드. 데몬 엣지. 야, 데몬 엣지.
데몬했지? 그냥 이거 다 주자 그냥.
아니, 데몬 엣지부터 주세요, 빨리.
어? 맞다, 이거 합성되네.
렐릭이랑 조합 있음.
<gasps> 미쳤다.
렐릭이랑 조합 있음.
그냥 이거 다 주면 알아서 제일 비싼 거 합성되지 않을까?
근데 왜 합성이 안 되냐? 바로 되는 거 아닌가 원래?
어, 원래. 와, 나 이거 합성 2개 됨.
미쳤다.
아, 정신 나갔다.
잠깐만, 이거 중복 합성이잖아. 그러면 어떤 게 되냐?
뭐, 아무거나 되겠지.
다르달루스가 되냐? 뭐가 되냐? 뭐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거 끝나고 다음 거.
용이 두 마리여도 아무 의미가 없다. 야, 5성이 너무 세다. 5성진이. 야, 용 두 마리한테 맞아도 드로우 레인저 피 안 깎임. 와, 디바인 레피어, 레이피어. 야, 저거, 아니다. 저기서 더 나올 건 없네.
아니, 이게 뭔 템이 이럼?
자벨린까지 안 나오나? 그럼 묠니르도 나오는데.
그냥 넣어둬도 되는 거 아님, 이제? 템 적용 6개까지밖에 안 되거든?
이제 그냥 넣어둬도 돼.
어차피 넣어줄 애도 없는데. 와, 이걸 이렇게 역전하네. 나 꼴등이었네. 내 거나 보자. 어차피 내 거 이기는 거. 썰리는 거나 봐야 돼.
뭐야? 쟤 진영에서 이겼어.
뭔 소림? 드로레인저가 살아있네.
아, 그렇네. 드로우 레인저가 살아있구나. 살아있다. 레인저만 안 죽으면 질 수가 없다. 애니그마 안 나오누.
내가 드나 3개 들고 있어. 드나 삼성 절대 안 나와.
뭐야, 얘 뭔가 실수한 것 같은데? 뭐 판 거지?
애니그마를 왜 팔았지?
그러게. 루나 두 개 넣었는데? 에반데?
뭐 하는 거지?
얘는 드나가 템이 아무것도 없다. 개 털었다, 이번 판은. 쟤 애니그마 팔아서,
딜이 더 없는데?
나이트 1에 한 개다.
나왔어.
육체를 이루었다.
구해.
공간을 묶으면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나지.
구해. 너무 더럽다. 이거 비마 팔고 딴 거 내오면.
아, 근데 이거 왜 있어야 되냐면 이거 드로우 레인저 딜뻥. 비스트.
니 헌터 4개인데?
아니, 이비스트.
아, 얘 오크잖아, 뭔 소림.
아, 뭐야. 얘 헌터네?
비마는 필요 없어.
비마 팔고 다른 거.
오크 헌터야, 비마.
세상에
오케이. 끝났다. 구해. 진짜 다 나왔다, 씨발. 와, 폰이다.
아.